아림이. Iron.
오!
Church.
빵,
<laughs> 딸기잼.
빵에 찍어 먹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응.
뚜껑!
정.
짱!
응.
바지!
바지. 팬츠.
네모!
오, 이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퍼지!
어? 퍼즐 예원이 좋아하는.
탱가요!
맞아, 캥거루. 임금님.
인생님!
King.
이거 뭐지?
연.
연!
Kite.
티비!
어?
키위.
키위.
팔!
칼, knife. 칼은? 칼은 위험해요.
엄마가 때문에.
음, 엄마가 잘라줄 때 쓰는 거죠?